그림 읽어주는 라디오 피카디리미술관. 안녕하세요. 그림 읽어주는 라디오 피카디리미술관 김아진입니다. 피카디리 미술관에서는 다양한 미술작품과 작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삶의 품격이 올라가는 공간. 여기는 피카디리 미술관입니다. 강무희 작가의 석류와 보석은 흔히 생각하는 석류의 겉모습만이 아닌 좀 더 깊이 있는 가치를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석류가 주는 아름다움이 여성들이 소중히 여기는 보석만큼이나 값지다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영롱한 석류 알갱이와 반짝이는 보석의 빛남을 매치해 그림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강무희 작가는 여성의 건강에 귀한 식품인 석류에 관심을 가지면서 그 생김새와 색깔에 더 빠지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림으로 표현하면 할수록 아름다운 매력을 느끼면서 석류를 그리는 화가가 됐고, 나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행복함과 기쁨을 느낄 수 있기를 기대하며 정성을 다해 그림을 그린다고 합니다. 그림을 통해 행운과 건강을 전달하는 전령사가 되기를 기대한다는 강무희 작가의 작품이었습니다. 찬희 작가의 작품은 꿈속의 이미지를 투사한 작품입니다. 꿈속에서 어슴푸레하고 잡아내기 힘든 이미지들. 그것은 작가의 무의식에 깔린 실체라고 합니다. 작품 제목은 사랑과 미의 여신, 아프로디테의 마법의 끈을 상징하며 어둠 속에서 거대한 실체가 다가와 미의 여신 아레스 앞에서 얼어붙은 아도니스가 빠져들 수밖에 없는 모습을 표현했습니다. 찬희 작가의 작업의 주제는 허상과 실상, 성의 정체성, 특히 여성의 정체성을 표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작업 방식은 누드를 드로잉한 후 촬영한 이미지와 실제 누드 모델을 촬영한 이미지, 그리고 자연에 핀 꽃을 촬영한 이미지 등을 컴퓨터에서 주제에 맞게 콜라주하는 방법입니다.
그런 후 화질의 질감을 살리기 위해 여러 가지 기법을 활용한다고 하는데요. 이후 최종 이미지를 포토천이라는 캔버스지와 비슷한 섬세한 천 인화지에 피그먼트 프린트로 출력하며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는 광택을 나타낼 수 있는 재료를 사용해 이미지를 부각시킵니다. 이 작업 방식을 포토 드로잉 콜라주 기법이라고 합니다. 그림 읽어주는 라디오 피카디리 미술관은 매주 목요일과 금요일 네이버 오디오 클립, 팟빵, 유튜브를 통해 방송되며 유빈 문화재단과 국제 앙드레말로 협회, 피카디리 국제미술관, 주식회사 유빈, 주식회사 에스이엠, 퍼스널 브랜딩 그룹 엠유가 함께합니다.